이 넥사바는 이제 간암의 유일한 표적 치료제입니다. 예, 소라페닙이라는 성분명인데요. 예, 이것이 이제 작용은 이제 신생혈관을 억제해서, 예, 예, 그 암을, 예, 성장을 억제하는 그런 이제 효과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게, 음, 처음 나왔을 때 이제 간암 환자의, 예, 이제 그 생존 기간을 사십사 퍼센트 늘렸다는 그런 이제 효과가 있어서 많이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만, 그 기간은 사실 얼마 되지 않습니다. 이 점 삼 개월에 불과합니다. 어, 근데 이 소라페닙, 그 넥사바가 이제 문제는 이제 여러 가지 또 부작용이 따르고요. 또 간 기능을 저하시킵니다. 네. 그래서 이제 또 손이나 발에 이제 물집이 생기고 구내염이 생기고 여러 가지 또 이제 삶의 질이 떨어지는 그런 문제들이 있고요. 이제 사실 더 큰 문제는 이제 암줄기세포를 증식시켜서 증식시키고, 어, 또 전이를 촉진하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. 네. 예, 이거는 조금 어려운 얘기이긴 합니다만, 이게 이제, 어, 신생혈관을 억제하게 되면 태반 성장인자가, 예, 촉진되어서, 어, 이 원인으로 또 이제 암줄기세포가 성장하게 되고 또 이게 또 전이가 촉진되는 뭐 이런 문제가 큰 거죠. 그래서 사실은 또 이 뭐 이렇게 전이가 되어 있거나, 어, 이제 문맥까지 이렇게, 예, 암이 보일 경우에는 이 표적 치료제를 주로 처방을 해서 간암 환자의 생존 기간을 좀 늘려주기는 합니다만, 이것도 사실은 크게 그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렵고요. 예, 그래서, 어, 이 항암 치료에만 의존해서는 또 곤란하겠습니다.